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광주 오대리입니다. 영상을 되게 재고 현황을 오랜만에 켜게 되었는데요. 항상 그 회원분들 위탁 판매 중고 많이 해드리고 있었고, 커뮤니티 게시글로 해가지고 많이 올려드리고 있었습니다. 보시는 영상 속에서 마음에 드는 DP 차량이 있으실 경우에는 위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스포스터 S입니다. 이 차량은 저희가 전시차가 없어서 저희 22년 시승차가 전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옆에는 로우라이더 S 117로 버전이 바뀌었죠. 엔진이 바뀐 모델이고 블랙 색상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옆에는 이제 블루, 파란색의 팻보이 전시가 되어져 있고, 그 옆에는 미네랄 그린 데님 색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투톤, 미드나잇 크림슨이랑 블랙 투톤인 바이크가 전시가 되어 있죠. 그리고 브레이크아웃도 3대가 있는데요. 현재 미네랄 그린 색상이랑 그다음에 그레이 색상 2대가 전시되어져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은 로드킹입니다. 거의 로드킹은 지점마다 전시가 되어 있지 않는 매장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미드나잇 크림슨의 로드킹이라는 차량이고 엔진은 107입니다. 로드킹 스페셜입니다. 로드킹 스페셜의 미드나잇 크림슨 색상이고 엔진은 114입니다. 차량 가격은 아래에다가 다 메모를 해놓고 있을 거예요. 차량 가격은 보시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광주 매장 ST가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스트리트 글라이드 ST입니다. 스트리트 글라이드 ST 지금 검정 색상이 전시가 되어져 있고, 옆에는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입니다. 이 차 색상 같은 경우는 지금 블랙 색상의 색상이고 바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옆에는 건십 그레이 스트리트 글라이드, 그 옆에는 이제 미드나잇 크림슨이랑 블랙 투톤 색상의 스트리트 글라이드입니다. 옆에는 이제 로글 두 대가 있어요. 저희는 건십 그레이 로글이랑 빌리어드 레드라는 색상의 이제 색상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그 옆에는 블루스틸이라는 이제 CVO 스그리입니다. CVO 스트리트 글라이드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 블루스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옆에는 검십 그레이 색상의 로드 글라이드 리미티드 색상입니다. 로드 글라이드 리미티드도 국내에 전시되어 있는 차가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뒤로 돌아보시게 되면은 매장에 이제 소프테일 계열이 좀 많이 들어와 있는데 헤리티지 클래식입니다. 헤리티지 클래식 화이트 샌드펄이라는 색상이고요. 완전 하얀색보다는 약간 베이지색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는 저희가 이제 패스트백 블루라고 해가지고 파란색보다는 하늘색 쪽에 가까운 스트리트 밥입니다.
또한 앞에 보시게 되면은 팻밥에 두 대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검정색 팻밥 그리고 gunship gray 색상의 팻밥이 전시가 되어져 있고, 그 앞에는 이제 또 두 대의 똑같은 차가 있습니다. 스포츠 글라이드인데 white sand pearl이랑 그레이 색상 두 대의 차량이 전시가 되어져 있는 상태이고요. 원래는 팬아메리카 노멀 버전도 있었는데 노멀 버전 같은 경우는 현재 판매가 완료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팬아메리카 스페셜 오렌지 색상의 투톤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프로모션이 지금 3박스 제공이랑 엔진오일 평생 무상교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ARH가 들어가 있어서 쇼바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키가 제가 한 1m 한 75 정도 되는데 생각보다 착지성은 나쁘지 않습니다. 자, 영상에서도 보여드렸겠지만 차량의 가격은 아래에다가 기재를 해 놓을 예정입니다. 기재해 놓을 예정이고, 다른 매장에 이제 전시가 되지 않고 대기를 하고 계시는 회원분들도 분명 있으실 거고, 대기를 하지 않지만 이 색상이 없어가지고 구매를 못했던 회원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이 차량들, DP 차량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컬러와 모델이 있다면은 위에 있는 연락처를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게 되면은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들이기 때문에 빠르게 출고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뭐 DP 차량이기 때문에 뭐 할인이 없냐라는 말씀을 많이들 해주시는데요. 할인 대신 다른 혜택으로 해가지고 출고하셨을 때 기분 좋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할리데이비슨 광주 오종민 대리였고요. 신차 프로모션이 좀 미비하긴 하나 현재 공급이 많이 부족한 상태로 미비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할리데이비슨 광주의 오종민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